안녕하세요. 오늘은 페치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 페치 코인은요, 상장한 지 일 년 정도 된 코인이고요. 오늘 십일 퍼센트 이상 좀 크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. 제가 도움드릴 만한 긴급 정보가 있어서 들고 왔으니까요. 이 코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전반적으로 코인 분위기가 살아났는데요. 최근에 이렇게 상승했던 부분을 보시면요, 십일월 초부터 살아나기 시작하더니 이 구월 전고점 이천삼백 원 부분까지 상승세가 계속되었습니다. 제가 이 시월 말에도 계속 영상을 찍으면서 아직 끝난 거 아니고 반등 나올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, 이때 연락 주신 분들은요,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봐서 고맙다고 연락이 많이 오고 있는데요. 오늘 이렇게 조정이 크게 나오고 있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고요. 최근에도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면서 언제 펌핑을 할지 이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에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도움드릴 만한 이 정보를 들고 왔는데요. 장난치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요, 이번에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 중인데 여기서 상승이 시작되면요, 지금 같은 자리에서도 열 배 이상 상승하는 거 순식간이거든요. 그래서 제발 이런 본전에서 탈출만 하지 마시고 수익을 좀 크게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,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번호는요, 공일공 오육삼공 삼이오구 문자 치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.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, 주말이든 야간이든 상관없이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문자 남겨 놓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순서대로 정보 드릴 예정인데 영상 보시는 도중에 문자를 이렇게 먼저 남겨 놓으시면요, 이 정보 좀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며칠 전에 제가 이 패치에 대해서 놀라운 정보를 확인했는데요. 지금 일단 돈 많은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고요. 이 목표가까지 전부 다 확인을 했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놀랄만한 엄청난 정보가 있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게 이곳에 다 정리를 해놨고요. 자세한 내용은 전부 다 이곳에 들어와 있으니까요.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자, 번호는요, 공일공 오육삼공 삼이오구 문자 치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? 부담 갖지 마시고 이 정보 받아보신 다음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요. 패치고요. 정보 무료입니다. 공일공 오육삼공 삼이오구 문자 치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요, 이 정보 파일 문자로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.